야, 이것도 걸자. 내가 이 게임에서 이십 킬 이상을 할 것인가, 이십 킬 미만을 할 것인가. 아니, 사이퍼 하려고 했는데 우리 팀에 밥 안 보여? 사타격대? 사타격대요, 선생님.
그림자가 간다. 시야를 훔쳐주지. 그림자 소환. 사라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만.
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
안타깝네요.
안타깝네요.
빠졌어, 빠졌어.
힐해드릴까요? 힐해드릴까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따가라! 야, 나 개 잘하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주나? 이걸 진다고? 피닉스 차이.
쓰는 오직 나 하나뿐.
미안한데 나 벌써 사 킬이에요.
넌 내가 잡겠어.
이 라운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사 킬이거든? 신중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
십이 초 후.
장난 끝이야!
오, 뭐야! 에, 뭐야!
넌 죽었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, 이.
야! 이게 뭐야! 아니, 이게 뭐야?
그림자가 간다.
사냥 시작이다.
쉬어가라. 시야를 훔쳐주지.
장난 끝이야! 넌 죽었어!
적 발견. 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그림자가 간다.
에, 갈아주자. 하나 더.
지금 십일 킬. 실력이 많이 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복이 심할 뿐이라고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잘할 땐 잘하고 못할 때는 못하는 거라고. 돈 걸려있잖아. 보여? <laughs>
밟아버릴 재장전.
아! 얘들아 살려줘!
Hey, hey, hey! 내 킬 뺏지 마. 뭐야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재장전 중.
의무병 처치!
조심해.
그림자가 간다.
나이스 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윙. 윙 경사로 와.
아따가라 뭐야?
재장전 적 발견.
왼쪽. 왼쪽.
재장전 중.
아, 총 먹어라 얘.
소멸해라. 충전이 필요하다.
저기 보인다.
한심하군. 시야를 훔쳐주지.
엘보 엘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 발견.
에븐 에븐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윙.
나이스! 나이스! 저 뭐야?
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쩜
모기를 쳐먹었나?
좀 버려줘.
빨리.
헤이 헤이 오멘. 헤이 오멘.
너 아까 씨발 나 총 안 사줬잖아.
버려줄 사람.
왜 오멘?
나 총 안 사줬잖아, 새끼야.
죽었어 얘 갑자기.
고마워.
내가 저들의 악몽이 되리라.
노이스.
아니 내가 스펙터 쓰고 있는데 너를 팬텀을 사줘 내가?
필대 보세요.
확인요.
감사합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윙.
<laughs> 킬덱 보세요?
재장전
싸가지 없이.
재장전 중.
오오.
오, 완면샷.
재장전 재장전
윙 계단 계단 오멘 윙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어! 아야!
윙.
사 킬 남았다, 사 킬.
적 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왜 질 것 같냐?
꾸르시지.
헤이 헤이 윙. 궁 쓴 거 추천. 궁 안 쓰면 진다.
아, 돈 안 나와. 저 새끼 사줘서.
아, 짜증나.
가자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헤이 헤이 사임. 위에 올린 거 추천.
오, 안 맞았나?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어, 뭐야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씨.
아! 망했다.
돈이 필요하다.
모조리 처치해.
아, 죽여버리고 싶다. 왜 나는 총 사주고 씨발 너네는 총 한 명도 나를 안 사.
Hey hey vent vent vent.
재장전 중.
가자.
Vent 간 거 자살행위.
A가 A.
하나는 됐고.
Hey hey go A.
재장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사인 사인.
피 없어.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. 둘, 헛, 둘.
위.
진짜 씨발 나 총 좀 사줘 새끼들아.
어, 오퍼 주세요.
어, 자, 그 나, 야 얘들아 나 일 킬 남았어. 일 킬 남았어. 이십 킬까지.
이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 처치.
아, 아, 뭐야.
B clear. Hey hey 뻐겨 뻐겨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 are you doing? 오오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헉, 나이스! 이겼다.
공격팀 승리.
<laughs> 축배를 들, 이 음이 이게 아닌데. 축배를 들어라. 대충 이런 의미였어. 축배를 들어라. <laughs> 네, 제가 이십 킬도 했고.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 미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션 미션. 자, 다음 토토는, 다음 토토는 뭘로 할까? 다음 토토는.